자, 계속해서 이번에는 이동우 대표님이 좀 키워드를 선정해 주시죠.
네, 저는 트럼프 트레이드를 선택했습니다.
아, 트럼프 트레이드요. 미국 대선에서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이제 당선되면서 주식시장에서는 트럼프 수혜주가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조선, 방산, 우크라이나 재건 등 다양한 섹터가 하락장에서도 상승세를 펼쳤죠.
네, 아무래도 중국과의 무역 분쟁이 가장 이슈로 떠오르게 됐는데요. 중국 제재 강화로 인해서 국내 조선업의 협업 요청까지 하게 되면서 HD 현대중공업, HD 한국조선해양, 성광벤드, 한화엔진 등이 연중 신고가를 돌파를 했고요. 자국 우선주의를 표방하면서 세계의 경찰 역할에서 탈피함에 따라서 나라별로 이제 블록화가 심화될 것을 대비한 국방비 증가로 인해서 방산주인 현대로템, LIG 넥스원, 그리고 한화시스템 등이 10월까지 연중 강세를 좀 이어갔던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한 이외에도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종식 관련해서도 언급되었고 SY스틸텍 그리고 전진건설 로봇 등이 하반기에만 벌써 100% 이상이 강세를 좀 나왔고요. 이외에도 2기 행정부 구성에서 정책이 가늠되면서 가상화폐, 자율주행, 드론, 그리고 AI 소프트웨어 등 관련주가 강세를 좀 보였습니다. 향후 친기업 정책의 행보에 시장은 아마 화답을 할 것으로 좀 기대가 되는 상황이라서 아마 관련주를 계속해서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수혜주가 있으면 반대로 피해주도 있는 법이죠. 특히 트럼프의 보편 관세 정책이 실현되면 자동차, 2차 전지 업종의 피해가 클 것이라는 우려가 상당한데 관련해서는 어떤 대응 전략이 필요할까요?
네, 우선 내년에도 이제 전기차 그 캐즘에 대한 부분들은 좀 지속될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인플레이션 감축법에 기반한 이제 보조금이 축소되거나 이제 또 폐지될 가능성이 있다는 부분도 좀 우려로 작용되고 있습니다. 부분적으로 일부 주정부 차원에서는 이제 보조금 혜택은 기대할 수 있겠으나 좀 회복이 된다 하더라도 이제 23년도 정도의 수준이고 또 소폭 못 미칠 가능성이 좀 내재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제 기술적인 부분은 그렇게 추가 하락은 좀 제한적인 부분인데 이제 1년 넘게 하락으로 인해서 충분히 이제 바닥을 다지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이제 결국에는 내년 상반기에 이제 트럼프 정책이 얼마나 바뀌는 걸 확인하면서 이제 바닥을 다지고 역시 또 반등의 모멘텀을 우리가 또 체크하는 그런 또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내년 1월 트럼프 2기 정부의 출범을 앞두고 업종별 희비가 엇갈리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새해 트럼프 최대 수혜주가 될 핵심 섹터는 뭐가 될까요? 네 분이 엄선해 주셨습니다. 바로 확인해 보죠. 조선, 우크라이나 재건, 조선, AI 관련주, 자율주행입니다. 김진 대표님은 이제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조선주를 선택해 주셨는데 두 섹터에 또 최근에 좋은 흐름을 보여주기도 했는데 혹시 주목하는 기대주 있으세요?
네. 네, 먼저 우크라이나 재건 쪽은요.
네.
SY 스틸텍이라는 종목입니다.
이 회사는 우크라이나 재건주의 그 대장주로서 회사의 핵심 제품인 데크플레이트가 있는데요. 이 부분은 그 공사기간의 단축, 그리고 공사비 절감, 안전사고 감소 등의 강점을 가지고 있어서 전후에 빠른 재건이 필요한 그런 상황에서 큰 수혜를 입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두 번째 조선 쪽은요, 한화오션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이 회사는 LNG 운반선하고 해양 플랜트 분야에서 높은 경쟁력을 보유한 대표 조선사입니다. 미국에 이어 인도에서도 우리나라 K조선업과 협력을 지금 기대하고 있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기대가 되고요. 또한 올해 흑자 전환이 예상되는 부분도 플러스 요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네, 김용구 대표님은 이제 AI 전력주가 트럼프 시대 최대 수혜주다 이렇게 보시네요.
네, AI 산업이 발전하면서 글로벌 기업들이 전부 다 AI 데이터 센터를 갖다가 설립을 하고 있어요. 이 데이터 센터에 비해서 AI 데이터 센터는 전력 자체가 한 6배 이상 급증을 하게 되는데요. 그럼 전력 설비를 갖다 확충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 되죠. 그럼 그것이 바로 전선주들과 연결이 되면서 AI 전력주들이 각광을 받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또다시 좋은 점은 뭐냐면 AI 전력주들이 급등을 했다가 지금 폭락을 해서 바닥권에서 지금 있거든요. 이런 시점이 여러분들에게 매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서 트럼프 트레이드의 가장 각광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자리에 있는 것들이 바로 이런 종목들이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허해남 대표님은 이제 트럼프 2기 최대 수혜주로 자율주행을 선택해 주셨네요.
네, 현재 국내 증시 이제 구간에서 유일하게 모멘텀을 형성하고 있는 것이 이제 트럼프 수혜 섹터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는데 그 중에 하나가 좀 중심 역할을 하고 있는 거가 이제 자율주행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역시 기본적으로 이제 트럼프 2기 행정부에서의 이제 머스크의 입각 등 좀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고 이미 트럼프 대통령 당선인 인수위원회가 자율주행 산업에 대한 규제 조치를 완화하겠다는 계획을 발표를 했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완전 자율주행차의 연간 배치 한도를 자동차 업체당 2,500대에서 10만 대로 확대하겠다는 이제 계획이 있었고요. 또 추가적으로 여기에 운전자가 필히 착석해야 하는 의무 사항도 완화하겠다는 내용도 담고 있습니다. 이에 12월 이제 국내 증시의 이제 부진한 흐름에도 불구하고 퓨런티어라든가 SOS랩 등 이런 관련주들이 시장 대비 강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네, 자율주행 관련주 계속해서 주목해 보시기 바라고요. 계속해서 이제 허해남 대표님이 마지막 키워드를 좀 선정해 주시죠.
네, 올해 상반기 뜨거웠던 AI 순환매를 선택하겠습니다.
AI 순환매 키워드 선택해 주셨는데 올해 주식시장에서 AI 열풍 정말 뜨거웠죠. AI 반도체에서 뭐 전력기기, 소프트웨어 관련주까지 다양한 종목들로 순환매가 돌면서 강세를 나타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내년에도 AI 열풍은 지속될 것으로 보는데요. 또한 그 시장의 주도주 역할을 저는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중에서도 에스피소프트라든지 한글과 컴퓨터 등 AI 소프트웨어 관련주들 중심으로 보시면 좋을 것이고요. 또한 그 전력 설비 전선 이 섹터도요.
AI 전력 수요 폭증, 그리고 미국의 노후 인프라 교체 수요 등으로 인해서 올해 그 LS 일렉트릭 같은 경우는 300% 이상 폭등을 했었는데요. 그 이후에 현재 조정 구간인데 충분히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재차 내년에도 재상승이 기대되는 부분입니다.
네, 뭐 여기 계신 많은 분들이 역시 또 AI 관련주에 집중하지 않으셨을까 싶은데 혹시 관련해서 올해 좀 쏠쏠한 수익을 남겨줬던 종목 있으세요?
뭐 상반기에도 이제 큰 수익이 났지만 이제 하반기에도 다시 순환매가 돌면서 뭐 이스트소프트 같은 경우 이제 15,000원 이하에서 공개 추천을 드린 후에 100% 가까운 수익률을 드렸고, MS AI 서비스인 페르소단 AI가 계약 체결을 하게 되면서 사업성이나 AI 확장성까지 이제 확보가 됐는데요. 이러면서 이제 공개 추천하면서 아래서 드렸던 분들은, 매매를 하셨던 분들은 당분간 상승 추세를 조금 더 누릴 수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역시 올해 주도 테마죠. AI 관련주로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셨는데요. 그렇다면 새해 주식시장에서는 어떤 테마에 집중해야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지금 선점할 핵심 테마 네 분이 엄선해 주셨습니다. 네, 이동우 대표님은 양자 컴퓨팅, 그리고 김진 대표님 머스크 트레이드, 그리고 김영구 대표님 조선, 허해남 대표님은 로봇 선택해 주셨는데 김영구 대표님 조선 섹터 보시네요.
네, 아무래도 뭐 트럼프 트레이드하고 또 연결되는 그런 섹터이기도 하고요. 그다음에 슈퍼사이클에 진입을 했고 또 실적들도 좋아요. 근데 문제가 하나 있는데 너무 많이 올라간 그 초대형주들은 건드리지 마시고 일단 낙폭과대 속에서 피어나는 꽃들을 갖다 보셔야 될 텐데 조선업종 중에서도 한화그룹을 좀 봐주시기 바랍니다. 한화오션, 한화시스템, 한화엔진. 요 세 종목만 봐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즉 저평가된 종목들을 좀 보시면은 도움이 많이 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김진 대표님은 새해 트럼프 트레이드 관련 테마에 좀 집중하시나 보네요.
네. 네.
예.
1월 20일에 트럼프 2기가 출범하죠. 예. 임기 첫 해에 여전히 그 트럼프 머스크 트레이드의 강세가 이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이곳에 주목을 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그 중에서도요, 미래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머스크 트레이드, 즉 AI, 자율주행, 휴머노이드 로봇, 이 섹터들을 선점해서 순환매에 관심을 가지면 좋은 투자 성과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됩니다.
네, 이동우 대표님은 최근에 가장 핫한 섹터 테마? 양자 컴퓨팅, 새해에도 랠리를 이어갈 수 있을까요?
지난번 방송에서는 양자 컴퓨팅에 대해서 조금 부정적인 얘기를 드렸었는데, 구글에 이어서 이제 IBM까지 이제 그걸 출시를 하게 되면서 조금 시각 자체가 좀 바뀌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구글의 윌로우 칩셋 출시와 함께 양자 컴퓨터 시장이 좀 불씨를 붙였다면 양대 산맥인 IBM 역시 양자 컴퓨팅인 퀸텀 이글 그리고 퀸텀 시스템 2를 목표로 가고 있는데, 이 퀸텀 이글이 윌로우의 72큐비트보다도 높은 127큐비트로 이제 선보일 것으로 예상이 되는 반면에 양자 컴퓨팅 선점이 지금 본격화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최근 10년 만에 IBM도 고가를 돌파를 하면서 추가 상승 기대감도 크게 높였고 1월 CES에서 일부 공개가 된다면 양자 컴퓨팅 랠리가 지속될 수 있는 그런 핵심 테마로 좀 보고 있습니다.
네, 허인남 대표님은 새해 핫테마로 로봇이요.
네, 앞서 그 자율주행을 강조드렸는데 이제 자율주행과 같이 이제 움직일 섹터가 바로 이제 로봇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로봇주 테마 시작은 이제 테슬라의 로보택시 사이버랩, 그 사이버캡의 공개에서 이제 시작됐다고 볼 수가 있겠고, 추가적으로 트럼프 2기 정부에서의 앞서 말씀드린 이제 머스크의 영향력도 이제 주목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추가적으로 이제 매년 1월 열리는 그 CES 이벤트 모멘텀도 이제 기대가 이제 그 시장에서 주목을 받고 있는 흐름입니다. 추세적으로 이제 올해 연초에 움직였었던 기존 주도주라고 할 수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든가 이제 뉴로메카 등이 다시 한번 상승 추세로의 이제 전환을 시도하고 있고, 또 시장 이런 지지부진한 구간에서 탄력성을 상대적으로 이제 형성하고 있는 이제 신규 새내기인 클로봇 등도 탄력성을 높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년 상반기에 다시 한번 이제 로봇이 이제 움직일 수 있는 이제 발판을 마련하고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키워드를 통해서 시장을 돌아보고 새해를 전망해보는 시간을 가져봤는데요. 참고하셔서 필승 전략 세워가시기 바라고요. 주식에 대한 유익한 정보 카카오톡 채널을 통해서도 만나볼 수 있습니다. 필살기를 검색한 후에 친구 추가하셔서 다양한 정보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No stopping me breaking barriers, I keep on crushing it till I am done. I didn't get here by accident, no, I've been gunning it since I was young. Better believe I'll be standing here, there ain't no moon that can outshine the sun. I didn't get here by accident, no, I've been gunning it since I was young.